필리핀에 잊혀진 한국인 코피노 지원 방안이 제시될지 주목됩니다. 코피노의 교육사업 지원을 통해 한국어의 필리핀 내에서의 보조공용어까지 노려볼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코포자약티비 한국인 남성과 필리핀 여성 사이에서 태어난 이 세 코피노들이 현재 필리핀과 한국의 주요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코피노들의 인구가 매년 급증하면서 코피노들이 장성하고 하나의 집단으로 뭉치기 시작하면서 필리핀 사회의 하나의 소수민족 집단을 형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구십 년대 이후로 한국인 필리핀 유학생들이 급증하자 현지인과 교제한 여성이 임신된 사실을 모르고 한국으로 귀국해버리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면서 코피노들이 무려 공식 집계된 인구만 무려 오만 명에 육박하고 있어 충격을 줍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삼만 명, 이천십팔 년에는 사만 명으로 사 년마다 일만 명씩 증가하는 상황으로 한국 정부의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유사한 일이 팔십 년대 거품 경제가 일어나던 일본에서도 필리핀으로 진출하는 일본인들이 크게 증가하자 자피리 문제가 일본 사회에 있었고, 이러한 자피노들은 현재 일본 정부의 지원과 대책 마련이 이어지면서 자피노의 수는 점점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십 년대 들어서부터는 코피노들끼리 뭉쳐서 하나의 사회와 세력권을 형성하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필리핀 내의 또 다른 소수민족 세력권처럼 민족 집단이 만들어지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한국 전쟁부터 이어져온 한국 필리핀 간 우호 관계를 위해서 급유 문제가 한국 정부의 주요한 필리핀 외교 과제가 돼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정부가 한국을 중심으로 필리핀, 태국, 미국, 호주를 연결하는 인도 태평양 조약 동맹 체제를 천명한 이후로부터는 동남아시아에서는 오랜 기간 미국과 한국의 우방국을 담당해오던 태국과 필리핀의 중요도가 앞으로는 더욱 비대해질 것으로 관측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코피노가 사회 문제시되고 있는 필리핀의 향후 경제적 가치와 국제사회에서의 역할이 급부상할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베트남과는 달리 필리핀은 한국전쟁에 참전한 우방국이자 한국 경제개발, 초창기 한국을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돕던 나라가 필리핀이었던 만큼 필리핀에서 하나의 민족 집단이 하나의 세력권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코피노들을 지원하기 위한 정책들이 제안됩니다. 그럼 어느 것들이 제안되는지 살펴봅니다. 첫 번째, 교육부 지원. 코피노 학교 설립. 한국 교육부 차원에서 필리핀의 한인 이 세 및 코피노를 위한 학교 설립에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집니다.
현재 코피노의 경우에는 한국인의 자격이 있음에도 안타깝게도 교육 환경이 매우 열악해서 가난의 대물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예로부터 예절을 지키고 여러 도덕적인 것을 잘 지키는 교육을 받지만 빈민가에서 자란 경우 기본적인 예절을 배우지 못하는 상황이 비일비재하여 필리핀을 방문한 외국인들을 당혹하게 하는 경우가 와만 발생합니다. 코피노들도 상황이 다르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기초적인 예절 교육뿐 아니라 한국인으로서 알아야 할 기초적인 한국어 교육, 그리고 필리핀 공립학교보다 질적으로 우수한 한국의 교육 시스템이 코피노들에게 제공될 수 있습니다. 현재 많은 코피노들은 빈민계층이 많은 상황으로 중산층의 필리핀 아이들에게 차별을 받을 수 있는 상황까지 이르러 하루속히 가난이 대물림되지 않도록 교육지원 사업에 한국이 정부 차원에서 나설 필요가 있고 이미 진출한 코피노 지원 단체들과 협력하여 교육 사업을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는 제안이 나옵니다. 두 번째, 한필 군사학교 설립. 현재 필리핀에서 코피노들이 취업할 자리는 사실 마땅치 않습니다. 산업 구조가 농업 위주로 돼 있고 이렇다 할 만한 산업단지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제언되는 것은 한국 필리핀 군사학교 설립안입니다. 현재 필리핀은 중국과 남중국해에서의 해상 갈등이 있는 상황이며 한국과는 한국전쟁 당시 필리핀이 참전을 하면서 사실상의 군사동맹의 상황으로 현재 필리핀에는 중국으로부터의 위협이 매우 큰 상황일 뿐 아니라 필리핀 남부의 민다나오 섬을 중심으로 한 마오쩌둥의 사상을 따르는 신축 마오이스트의 근거지가 형성돼 언제라도 필리핀 남부의 가장 큰 섬인 민다나오 섬이 중국령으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현지 이슬람 반군까지 합세하여 필리핀의 안보 상황이 혼란스럽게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중국의 남중국해에서의 압박까지 필리핀은 전방위적으로 압박을 받고 있어 앞으로 필리핀에서 국가에 고용된 군인이라는 직업은 매우 선망받는 직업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필리핀은 체계적인 군사교육 프로그램과 고등학교부터 진행되는 사관학교와 같은 체계적인 엘리트 교육 시스템이 시원치 않아 코피노들이 지원 가능한 한국 필리핀 군사학교 설립이 제한됩니다. 한국 정부의 지원을 통해 고등학교 때부터 군사훈련과 사회 다방면의 전문적인 지식을 갖춘 사관학교가 설립될 경우 한필이 한국 군사동맹의 중요한 자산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기에서 더 나아가 코피노를 대상으로 한국군에 입대하게 될 경우 한국 경주권과 시민권을 제공하는 비자 프로그램을 만들게 된다면 한국의 점점 부족해지는 신규 입대자 수 증가에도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주택 공급석. 현재 필리핀에서는 한국 엘에이치공사와 협력을 통해 필리핀 최초의 스마트시티 개발 사업에 나섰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는 필리핀 수도 마닐라 북서측으로 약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클락 특별경제구역 내에 대규모 신시가지 개발 사업이 추진되는데요. 이곳에는 항공정비, 휴양주거, 물류 등 필리핀과 한국을 이어주는 항공산업뿐 아니라 한국과 필리핀 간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를 통해 맺어진 양국의 공군 사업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항공정비 클러스터 등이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한국에 부모를 두었으나 대부분 필리핀 모친의 품 안에서 어렵게 성장하고 있는 코피노들은 주거 환경이 매우 열악한 경우가 많은데 한국인인지 여부를 식별하여 코피노 가정의 입주권 제공 등이 이루어지는 것이 좋을 것이라는 제안이 나옵니다. 네 번째, 한국어의 공용어와. 필리핀은 십육 세기부터 오랜 스페인 식민 통치로 인해 스페인어가 공용어처럼 쓰였다가 천팔백구십팔 년 미국 스페인 전쟁 이후 필리핀에 대한 이권이 미국으로 넘어가면서부터 미국 정부는 필리핀에 천구백오 년부터 영어 교육을 실시해 지금까지 필리핀에서 영어와 필리핀어가 공식 언어로 지정돼 있는 상황이며 필리핀인들 대다수는 영어를 할 줄 아는데요. 하지만 여러 소수민족들이 있어서 보조 공식어로 열아홉 개의 소수민족 언어가 보조 공용어로 되어 있는 상황인데, 만약 오만 명 이상의 코피노를 대상으로 한국어 교육이 실시되고 필리핀 사회 전역에 퍼진 한국어 배우기 열기와 더해지게 될 경우 필리핀에서 한국어가 보조 공용어가 되어 한국어 사용 지역의 범위가 매우 거대해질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코피노들이 한국어를 사용하게 된다면 피임과 중절이 금기시된 필리핀 사회의 특성상 인구 증가율이 어마어마한 상황으로 한국어 사용 인구 중 속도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여 한국어 문화의 다양성이 점점 세계 전역으로 확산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며, 이는 한국과 필리핀 간의 우호 관계에도 거대한 긍정적 영향을 줄 것으로 관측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코피노들을 대상으로 한 체계적 한국어 교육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영어와 필리핀어, 한국어, 스페인어를 모두 사용할 줄 아는 인적 자원이 많이 배출돼서 향후 한국의 사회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많은 코피노들은 한국인의 외형을 하고 있음에도 한국인 부모에 대한 원망이 어느 정도 있는 상황이지만 현지 교민들과 단체들의 도움을 통해 한국에 대한 이미지 개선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으며 한국과 필리핀은 현재 새롭게 짜여지고 있는 동북아시아 인도태평양 협력의 틀 안에서 중요한 협력국가가 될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코피노를 중심으로 한 양국의 인적 자원 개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다는 제안이 나옵니다. 다행히 한국인 필리핀 교민들의 선한 영향력 덕분에 필리핀의 어두운 구석이었던 코피노 문제가 부분적으로 개선될 수 있는 희망의 빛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며 다양한 매체를 통해 이러한 소식에 대한 관심이 주목되면서 한국의 필리핀 외교 정책적 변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필리핀은 한국의 최대 방산 고객으로 떠오른 상황인데요. 필리핀은 다른 나라들과는 다르게 무기 구입 대금에 있어서 지급 연체가 이루어지지 않고 즉각 현찰로 다박다박 한국에 잘 지불을 해와 한국 방산업계의 큰으로 불립니다. 같은 군사 교류 협력이 좀 더 확대돼서 한국의 인도태평양 안보를 지켜나갈 수 있는 국제사회의 리더 역할을 해낼 수 있도록 필리핀과의 협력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한필 가교의 코피노들이 중요한 역할을 해낼 수 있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